망했다! 망했다! 자, 요 게임이 무엇이냐? 바다로 돌아가려는 물고기의 여행 뭐 이런 게임인데 스팀에서 한 4,400원 정도에 팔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다운로드 받아봤고요. 일단 바로 시작해볼게요. 뭐야, 키가 뭔데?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, 감 잡았어. 아, 키가 뭔데 모르겠는데요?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오, 오, 자연스럽게 넘어왔어. 아, 이게 약간 옆으로 파닥파닥 거리는 거 말고 W도 약간 빵구도 약간 써줘야 되네. 뭐야? 아, 좀 가라! 아니, 아니 좀! 아, 열받아. 무슨 느낌인지 감이 올 듯 말 듯한 약간 이 찝찝한 느낌이랄까? 따따! 오케이 오케이! 핫!
조까.
아, 감 못 잡겠는데? 오오, 뭐야 뭐야? 내가 무슨 짓을? 봤습니까? 이게 실력. 헤이! 아! 흐짜! 내가 공중에 떠서 W 갈기면 앞으로 날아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 구르면서 몸을 딱 굴렸을 때 W를 갈기면 약간 그런 게 있네. 자, 잘 보세요, 님들. 앞으로 일단 가봐. 가봐!
조까.
아니, 앞으로 가라고. 괜찮아, 넌 할 수 있어. 바다로 가야지. 아니, 여기서 언제까지 파닥파닥거리기만 할 거야. 아니, 앞으로 가! 어! 아, 바다 가야지. 아니, 바다 가야지. 아니, 애가, 아니, 관절이 저기 하나밖에 없나? 굳이 좀 더 열정적이게. 아니, 애초에 바다 갈 생각이 없는데? 안 되겠다, 이거. 저 벽에 탄력을 좀 받아야겠어. 왼쪽으로 가는 건 잘하거든?
No. No.
와, 이제 둘 다 안 되네.
A few moments later.
아, 바다 가기 싫니? 싫은 거야? 이거 약간 내가 하는 방법이 틀린지 모르겠는데 오른쪽으로 살짝 굴렀을 때 방구 끼면서 부스터를 얻어야 되는 거야. 약간 뭔 말할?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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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 이런 개! 아니 왜 이래? 어, 지금이다. 이, 아, 애초에 얘는 바다 갈 생각이 없는 거야. 이 떡붕어는 애초에 지상이 좋은 거지. 아, 이거 방구 모으는 것도 1이야. 자, 다시 해보자. 전혀 어려운 게 아니야. 하! 멘탈 나가버릴 것 같아. 아, 진짜 여기까지 오는데 18분 걸렸어? 긴장하지 마. 아까 잘했잖아. 왜 그럴까? 어, 그래, 그래. 여기서 튕거! 아, 이! 다시 한번 가. 긴장하지 마. 바다로 갈 수 있어. 바다 얼마 안 남았다. 지금! 이야! 떨어져. 아! 이야! 어? 아, 체크포인트야. 이제 바다 얼마 안 남았어, 물고기야. 조금만 힘내. 너 꼭 보내고 말 거야. 와, 근데 진짜 편집할 때는 브금이라도 들어가지. 진짜 아무 소리 없이 그냥 물고기 철퍽철퍽거리는 소리만 듣고 있으니까 멘탈 작살날 것 같아. 이제 다음 마을 구간 없을 거야. 인간이라면 이 게임을 플레이 타임을 1시간 이상 만들어 놓진 않겠지. 다 왔다, 다 왔어. 아, 하던 대로만 하면 돼, 하던 대로. 여기서 왼쪽 키를 딱 누르면서 허리를 그냥 휘어 제끼면서 그냥 저거 환풍기까지만 가보자고. 하나, 둘, 셋!
이 개쓰레기. 자, 허리 그냥 오른쪽으로 탁. 여기서 머리 옆으로 싹 제끼면서 그냥 날아가는 거야. 방구만 모아, 방구만. 자, 하나, 둘, 셋. 이, 셋. 아, 이제 바다로 갈 수 있어, 지미. 오, 내리막길이야. 내리막길, 내리막길. 희망 줘야지 그래. 여기서 계속 오르막길이랑 턱만 나왔다? 이거 안 샀지. 그냥 가는 건 뭐죠? 저거 뭐야? 자, 일단 올라가 봐. 일단 올라가 봐. 일단 가서 얘기하자. 가서. 아니, 가서 얘기하자. 오케이, 감 잡았다. 여기서 왼쪽 방구. 허자! 봤어요? 봤습니까? 이게 41분 플레이한 고인물의 플레이. 다음 차, 다음 차. 방구 준비. 방구 준비. 지금! 아, 이 구간, 이 방구를 몰랐다? 2시간 걸리는 거야. 이렇게! 아유, 어? 참, 이거 한 방에 가야 돼. 이거 언제 한 칸 한 칸? 절대 못 가죠. 방구! 아! 이거다! 고인물 플레이! 가자! 바로 가! 아, 돌아가! 돌아가! 아! 방금 뭐야? <laughs> 2차 지나가 바로 간다. 바로 가! 바로 가! 제발! 아유, 바로 가! 망했다! 망했다! 아, 짜증나. 이거 사나? 오! 오, 바퀴 밑에 들어가면 사네. 살았어. 어! 이 개쓰레기! 아니, 한 방에 간다는 생각을 버리자. 천천히 간단 마인드로 가자고. 굳이 급할 거 없잖아. 살짝! 아! 됐어. 됐어. 깼다, 이거. 깼다. 지나갔다, 지나갔다. 허짜, 허짜, 허짜. 깼어. 여기서 뺑구, 뺑구. 오, 뭐야. 문 뭐야. 끝난 거야? 끝이야? 한 48분 했으면 끝날 만하지, 인정? 뺑구, 뺑구. 으짜. 체크포인트, 체크포인트. 아, 안심된다. 뭐, 문, 뭐야? 헤야! 문 열어라. 빡치게 하지 말고. 이게 뭐야? 뭐 어떡하라고? 헤야! 오! 오케이. 오케이, 감 잡았다, 감 잡았다. 금방 깨, 이제. 빵구 채우고, 빵구. 빵구 채우고 한 번에 하자. 한 방에! 괜찮아. 몸 돌려. 이거 한 방에 올라가자. 저까지 한 방에 간다. 하나, 둘, 셋! 에이! 오히려 좋아. 으짜! 이건 뭐야? 허, 허짜! 아, 저기 왼쪽으로, 꼬리가 왼쪽으로 가야 돼. 헛! 오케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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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, 됐어. 여기서, 헛! 아, 제발! 자, 다들 고생 많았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